왓손 여러분, 시오시오시오 빵이야 쏘십니다. 저는 지금 이마트 주차장에 와 있는데요. 입구가 보이고 주차장에서 지금 있어요. 제가 왜 이러고 있냐면요, 오늘 어디 좀 갔다가 마트에 여기 들렸는데 과연 갈비인가 치킨인가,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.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. 수원 왕갈비 통닭을 모티브로 한 그런 치킨을 출시했나봐요. 만 이천구백팔십 원인데 세일을 해가지고 구천팔십육 원. 오디오 같은 거를 틀어놨더라고요. 안녕하세요, 저는 특파원입니다. 저는 지금 이마트 그 나와 있는데요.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습니다. 이것은 갈비 맛일까요? 치킨 맛일까요? 막 이러고 있더라고요. 이마트에서 사온 치킨을 이마트 주차장에서 먹어버리기. 짠, 요렇게 생겼어요. 갈비맛 후라이드인데 저는 뭐 갈비 양념이 돼 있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 왜 그러니? 갈비 소스인 것 같아요. 이것 때문에 갈비맛 후라이드래. 어, 이거 없을 수도 있어요. 만약에 그런 거면은 아직 먹어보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이게 그냥 후라이드고 그냥 갈비 양념 그거면은 나 진짜 좀 화가 날 것 같아요. 어쨌든 간에 이것은 이제 이마트 갈비맛 후라이드, 이걸 샀습니다. 요런 게 있더라고요. 아, 이게 그냥 비닐이구나. 아, 이제야 알겠구만요. 요렇게 여러분들 요렇게 해가지고 먹는 거라고 합니다. 탄산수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갑작스럽게 방송을 켜가지고 마이크가 없어가지고 편집을 해도 뭔가 그 느낌 있는 소리를 전달해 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와! 딱 찍어가지고 아, 아 찍기 전에 먹어야지 바보야. 갈비맛 후라이드인데 이 후라이드에서 갈비 맛이 날지. 음? 안 나. 치킨은 식어도 맛있어요. 소스는 맛있다.
레시피대로 만들어 먹었던 갈비 소스는 향신료의 맛이 강하고 자극적인 맛인데, 이거는 단순하게 달콤한 그런 양념 소스? 초딩 입맛을 겨냥한? 저는 근데 초딩 입맛이라서 제 입맛에는 맞는데 깊이가 있는 맛은 아니야. 마트 치킨 중에 제일 맛있는 거는 홈플러스, 가성비도 그렇고. 네 조각밖에 안 먹었는데 소스가 없어요. 네 조각은 갈비맛 치킨이고 나머지는 갈비맛 치킨이 아니에요. 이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죠? 어떡해 이거? 그래서 이걸 준 건가 여러분들? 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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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먹었구나, 이거라도 먹어라, 오고 오고. 이럴 줄 알았으면 소스까지 사오는 거였는데.
근데 왜 차에서 먹방하세요? 여기가 맛집이에요. 진짜 맛있어요. 잘하네. 치킨 잘하네. 음.
아, 내가 제일 좋대. 아, 부끄러워. 지금까지 이런 치킨은 없었다. 갈비 맛이라고 해놓고 갈비 맛이 거의 아니었다. 이게 속았다.